홍홍님, 제가 몇 주 전에 배송 주소를 잘못 기입해서 택배기사님이 다른 곳에 배송한 일이 있었는데 오늘은 업체 직원이 배송 주소에 기입 실수로 배송 오류가 있어서 짜증이 났는데 갑자기 몇 주 전 제 실수를 알아차렸는데 이런 것도 까르마의 연결이라 볼 수 있을까요? 너무 그렇게까지 예. 그냥 뭐 사람인데 누구나 다 실수가 가능하고, 예, 오기도 가능하고, 이렇게 잘못 표기도 가능하고, 뭐, 다 그러겠죠. 예. 가능합니다. 그냥 예, 너무 너무 까름하고, 예. 반복적으로 하시면은 뭔가 그런 게 일어나면은 좀 더 생각해 볼 여지가 있겠죠. 근데 어쩌다 한번 뭐 어떤 그쪽 잘못이든 내 잘못이든 간에 뭔가 이렇게 있었다면은 그냥 사람이라는 게 완벽하지 못한 부분이 많잖아요. 우리 생각 어떤 뭐 나이 들어가면서 뇌 기능도 떨어지고 얼마나 많이 깜빡하지 않습니까? 저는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니 아버님 예전에 보시면은 막, 예, 깜빡하시고 막 자식들이 안 받으면 좀 막 불 켜놓고 이렇게, 예, 음식 얹어놓고 나가버리기도 하고. <laughs> 근데 이제 저도 이제 50 가까이 돼가니까 이제 부모님이 했던 그런 마음들을 예전에는 막 좀 막 이렇게, 예, 왜 그러시냐고 막 이렇게 나무라기도, 부모님인데 막 이렇게 뭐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잔소리도 했는데 좀 나이 들어보니까 그 마음을 이해하겠더라고요. 당연히 내 기능은 떨어진다고 보고 실수도 난다고 보는데 그래도 더 알아차리고 더 깨어있으면 좀 줄일 수는 있겠죠. 노력하셔야죠. 예. 너무 내가 좀 이렇게, 아이고, 너무 늙어가나? 아니면은 너무 이렇게, 예. 그런 게 확 와닿잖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<laughs> 더 젊게 사시고, 예. 뭔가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메모장에 메모를 해놓으셔가지고 이렇게 깜빡 안 하게, 예. 그게 더 마음을 늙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런 실수나 이런 것들이 당연히 사람이 일어나는 건데 내가 좀 이렇게 이게 있어 늙어가나 너무 막 이렇게 기억력을 좀 이렇게 아니면 뭐 실수가 잦아지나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좀 줄여 나가시기 바랍니다.